제31회 장애인의 날을 맞아 장애인과 자원봉사자 등 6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18일 기념식을 시작으로 다양한 부대 행사가 열립니다. 정부의 LH 본사 이전 조기 결정 움직임이 있는 가운데 김두관 도지사와 경남 지역 국회의원들이 18일 일괄 이전 관철을 위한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재외 한인 무역인들이 참여하는 제13차 월드옥타 대표자 회의가 19일 개회식을 시작으로 나흘간 창원 컨벤션센터에서 열립니다. 제51주년 4.19 혁명 기념식이 19일 경남도청 별관 대강당에서 열렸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도정뉴스 이지연입니다. 먼저 첫 소식입니다. 제31회 장애인의 날을 맞아 장애인과 자원봉사자 등 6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18일 기념식을 시작으로 다양한 부대 행사가 열립니다. 경남 장애인단체 총연합회가 개최한 이번 행사는 오는 20일 있을 장애인의 날을 축하하고 장애인에 대한 편견과 인식을 개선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기념식에서는 강병기 정무부지사의 격려사와 장애복지 유공에 대한 시상식, 장애인을 위한 취업정보 제공 등 부대 행사가 열렸으며 20일에는 일선시군에서 체육대회와 노래자랑 등 다양한 행사가 펼쳐질 예정입니다. 정부의 LH 본사 이전 조기 결정 움직임이 있는 가운데 김두관 도지사와 경남 지역 국회의원들이 18일 일괄 이전 관철을 위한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김두관 도지사는 이 자리에서 일괄 이전을 위해 국회 차원의 지원과 조언이 필요한 시기라고 밝히며 지역 정치권과의 공동 대응 방안과 협력체계 강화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또 김두관 도지사는 LH 본사 일괄 이전을 위해 경남 지역 국회의원들이 일괄 이전에 대한 지역사회의 강력한 의지를 정부와 중앙관계기관 등에 전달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제13차 월드옥타 대표자 회의가 19일 개회식을 시작으로 나흘간 창원 컨벤션센터에서 열립니다. 대회 기간 동안 재외 한인 무역인과 도내 기업인 등 1000여 명이 참가해 무역 상담과 세미나를 갖습니다. 서민정 기자입니다.
제13차 세계한인무역협회 대표자대회 개회식이 열리는 창원 컨벤션센터입니다. 세계 61개국에서 활동하고 있는 재외 한인 무역인들과 도내 기업인들은 나흘간 세미나와 수출 상담회 등 다양한 활동을 하게 됩니다.
존경하는 월드옥타 대표자 여러분, 지금 세계 경제는 많은 불안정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금융위기에서 벗어나지도 못한 상황에서 고유가와 물가 상승, 중동 정세 불안과 일본의 대지진 등이 세계 경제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개방형 통상국가로서 지속적인 번영을 이루어가기 위해서는 해외 경제인 여러분들의 더 큰 역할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World-OKTA 세계 해외 한인 무역협회는 1981년 창립 이후 글로벌 한인 경제 네트워크 구축을 통한 모국의 경제 부흥에 기여하기 위해 활발한 활동을 이어왔습니다.
경상남도와 창원시가 세계 시장에 자리잡은 한민족 최대 네트워크인 월드옥타와 함께 거대한 경제 시너지 효과를 창출할 것을 약속드리면서.
대회 기간 한인 무역인들은 한민족 네트워크의 발전 방안을 강구하기 위한 특별 강연과 국제 통상 전략 관련 심포지엄 등에 참여합니다. 또 도내 중소기업과의 수출 상담회가 마련돼 한인 무역인들과 참가 기업은 비즈니스 활동을 통해 국내 기업의 수출 확대를 도모하게 됩니다. 이 밖에 해외 바이어들의 해외 진출 성공 전략을 들어보는 해외 취업 설명회와 청소년들을 위한 차세대 대표자 일일교사 특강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마련돼 해외 동포 기업인들과의 교류의 폭이 더욱 넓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도정뉴스 서민정입니다.
제51주년 4.19 혁명 기념식이 19일 경남도청 별관 대강당에서 열렸습니다. 김두관 도지사를 비롯해 4.19 민주혁명회와 혁명희생자 유족 등 400여 명이 참석한 이날 기념식에서는 4.19 혁명 희생자에 대한 묵념과 4.19 혁명 경과보고, 이광석 시인의 추모 헌시 낭송 등이 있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김두관 도지사는 4.19 혁명 희생자들의 뜻을 기리며 불의에 맞서 항거하며 새 역사를 만든 선열들처럼 경남을 대한민국 번영 1번지로 발전시켜 나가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경남도가 오는 22일 지구의 날을 맞아 녹색생활 실천을 위한 제3회 기후변화 주간 행사를 18일부터 23일까지 개최합니다. 경남도는 18일 하루를 차 없이 출근해 대중교통 이용을 장려하는 한편 22일에는 오후 8시부터 10분 동안 불필요한 조명을 끄는 전국 한등 끄기 행사에 도내 18개 시군이 참여하기로 했습니다. 또 행사 기간 동안 도내 18개 시군에서 지구의 날 퍼포먼스와 기후변화 사진 전시회, 자전거 타기 행사 등 도민이 직접 참여할 수 있는 다양한 행사가 펼쳐질 예정입니다. 우포늪 따오기 양저우 롱팅 부부가 올해 첫 번째 낳은 알이 지난 15일 부화했습니다. 양저우 롱팅 부부가 지난달부터 두 차례 걸쳐 낳은 8개의 알 가운데 첫 번째 낳은 알 1개가 부화했으며 나머지 알 7개는 인공부화기에서 부화할 예정입니다. 알에서 깨어난 어린 따오기는 건강한 상태며 우포늪 따오기 보건센터는 따오기 발육 상태를 관찰하고 온도와 습도를 조절하는 등 추가 부화에 대비해 생육 환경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필 알림마당입니다. 도내 중소수출업체 해외시장 개척을 위해 해외 지사와 참가 지원 사업에 참가할 업체를 모집합니다. 이번 사업을 통해 해외 KBC가 수출기업의 수출 거래선을 발굴하고 거래 성사 단계까지 해외 판로 개척 활동을 1대1로 밀착 지원합니다. 신청 대상은 도내 소재 공산품 분야 중소업체로 오는 5월 8일까지 접수 가능합니다. 경상남도 다문화가족지원센터에서 직원을 채용합니다. 모집 분야는 이동지원팀의 가족교육 담당으로 가족교육 프로그램을 진행하게 됩니다. 원서 접수 기간은 오는 21일까지며 채용과 관련한 자세한 사항은 아래 번호로 문의 바랍니다. 제6회 낙동강 유채축제가 오는 22일부터 닷새간 남지읍 남지유채단지 일원에서 열립니다. 축제 기간 낙동강 용왕대제와 노래자랑, 문화체험행사 등 다양한 즐길거리가 펼쳐집니다. 완연한 봄을 알리는 샛노랑 유채 향연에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가족 뮤지컬 누가 내 머리에 똥 쌌어가 23일부터 이틀간 경남 문화예술회관에서 무대에 오릅니다. 어린이 베스트셀러로 유명한 누가 내 머리에 똥 쌌어를 귀여운 캐릭터와 음악으로 만날 수 있는데요. 아이들의 호기심과 상상력을 자극하는 이번 뮤지컬로 우리 아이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물하세요. 이상으로 도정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